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78호 제1면 기사입니다. 의사소통 어려움 겪는 분들의 언어훈련, 인공지능이 저렴하게 도와드립니다. 경기도는 오는 6월부터 인공지능, AI 기술을 활용해 의사소통과 사회 적응에 어려움을 겪는 경계선 지능인 등의 인지 언어 훈련을 지원하는 AI 기술을 활용한 인지 및 언어 재활 훈련 서비스를 고양시와 안양시에서 시범 운영한다. 이번 서비스는 의사소통과 사회 적응에 어려움을 겪는 경계선 지능인, 경도지적장애인, 경도인지장애 판정자에게 AI 기반의 맞춤형 인지 언어 훈련을 제공함으로써 이용자의 인지 언어 기능을 향상하는 내용이다. 구체적으로 서비스 이용자는 사전검사를 통해 현재 상태를 진단받고 태블릿 PC를 사용해 훈련 프로그램을 이용하게 된다. 프로그램은 1만 5천여 개의 인지 및 언어 재활 훈련 문항으로 구성돼 매일 30분씩 집에서 게임을 하듯 문제를 풀면서 손쉽게 인지 언어 훈련을 할 수 있게 한다. 서비스의 시중 가격은 월 12만 원이지만 경기도의 서비스 이용자는 소득 수준에 따라 월 1만 2천 원에서 3만 6천 원만 부담하면 된다. 한 번 신청 시 6개월 이용할 수 있으며 최대 24개월까지 연장할 수 있다. 이번 서비스는 고양시와 안양시에서 시범 운영한다. 고양시는 5월 7일부터 16일까지, 안양시는 5월 19일부터 28일까지 주민등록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다. 고양에서 100명, 안양에서 100명 등 최대 200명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다. 서비스 관련 자세한 사항은 고양시 장애인복지과 및 안양시 복지정책과 경기도 지역사회서비스지원단으로 문의하면 된다. 한경수 경기도 복지사업과장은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 사회서비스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라며 경기도는 도민 모두가 체감할 수 있는 맞춤형 지역사회서비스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겠다고 말했다. 경기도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 장애인 경계선지능인 평생교육 위한 이슈페이퍼 발간. 경기도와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은 장애인과 경계선지능인 평생교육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이슈페이퍼 제1호를 발간했다고 8일 밝혔다. 이슈페이퍼는 경계선지능인의 개념과 국내외 정책 사례를 정리하고 경기도 내 장애인 평생교육 현황과 함께 제도적 교육적 개선 방향을 제시한 자료다. 경계선지능인은 지능지수가 평균보다 낮지만 현행법상 지적장애로는 분류되지 않는 IQ 70 물결표 사인 85 범위의 사람을 의미한다. 이들은 일상생활, 학습, 직업활동 전반에서 지속적인 지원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기존 복지 및 교육 정책의 사각지대에 놓인 경우가 많다. 이에 경기도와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은 경계선지능인의 특화된 교육 정책 기반 마련을 위해 이슈페이퍼를 기획했다. 제1호 이슈페이퍼는 경계선지능인의 평생교육을 위한 대학의 역할을 주제로 김주환 강동대학교 사회복지학과 교수가 집필했다. 실제 느린 학습자를 위한 맞춤형 학과 운영 사례를 통해 대학이 수행할 수 있는 평생교육 모델과 지원 방안을 소개했다. 이슈페이퍼는 올해 총 4회에 걸쳐 발간되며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 누리집 gil.or.kr 자료실 통계 및 이슈 코너에서 내려받을 수 있다. 발간 자료는 교육기관, 관계기관, 전문가 등 다양한 현장에서 정책 수립 및 교육기획의 기초자료로 활용될 예정이다.
경기도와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은 향후 직업교육, 취업지원, 국내외 정책 비교 등 다양한 주제를 중심으로 후속 이슈페이퍼를 지속 발간할 계획이다. 자세한 문의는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 평생교육기획팀 지역번호 031-547-2616으로 하면 된다. 박종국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 평생교육본부장은 경계선지능인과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이해를 높이고 이들이 평생학습을 통해 자립적 사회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정책 기반을 지속 확대해 나가겠다고 말했다.